자, 비교해보자. 자, 일단 이것부터.
그 초콜릿의 이름은 뭔가요?
나 몰라. 뭔 크래커인데?
키커? 키커라고 써있네?
이거 되게 바삭바삭하고 과자 같은데?
한국말로?
그냥 맛이 이렇게 이거랑 이거랑 먹고 이거랑 이거랑 먹고 결승전. 이렇게.
바삭한 소리.
오케이. 이거는
유명한 스니커즈?
스니커즈.
스니커즈. 땅콩이 들어가 있네.
땅콩 버전.
어떤 느낌이에요?
땅콩이 많이 들어가 있어 고소한데 제 개인적인 취향으로 이렇게 안에 좀 카라멜 같이 이런 걸 별로 싫어하거든.
아, 맞아. 공감. 뭔지 알아.
이것은
바삭이 승했습니다. 바삭의 이름은 바로 키커? 응, 키커.
자, 이제 두 번째. 이거는 이런 달콤한 헤이즐 크림 어쩌고 저쩌고
네, 헤이즐넛 크림이 있는 붐붐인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되게 바삭해 보이는데?
되게 울퉁불퉁한 표면.
맛있어 보여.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
맛있을 것 같아. 궁금하다. 이번 과자는 나도 모르는 맛. 바삭. 이것도 바삭한데?
응, 이거 딱 그 맛이야. 킨더조이 맛.
오,
킨더조이 안에 들어있는 그 볼 있잖아. 그거 맛이야.
오. 되게 외모는 되게 울퉁불퉁 거칠게 생겼는데 맛이 킨더조이라니. 그러면 이거 얘랑 비교했을 때는 좀 뭐가 다른 느낌이야?
그건 나중에 하자.
그래. 자, 4번.
자, 그리고 이건 거의 다 알 건데 이 볼.
유명한 거. 얘도 또 바삭하네. 어떻습니까? 평을 해주세요.
다른 걸 먹고 이걸 먹으니까
몰티저스 다크입니다.
다른 걸 먹고 몰티저스를 먹으니까 별로야.
아, 너무,
훨씬 달아. 너무 달아서 몰티저스가 안 달아.
아, 다른 애들이 너무 맛이 센데 그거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그냥 너무 특징이 없구나.
몰티저스. 예.
그럼 내가 먹어야지. <laughs> 이건 내가 먹는 걸로.
어차피 끝나고 다 먹어볼 거잖아, 엄마도. 자, 그럼 킨더조이 대 바삭 쿠키. 자.
약간 심플 바삭이랑 이건
아, 고민되는데.
그냥 전적으로 김지호 취향으로 되는 겁니다. 이건 절대 객관적인 평가가 아니에요.
이거. 자,
너의 기호는 과연 어떤 것에?
가운데 초콜릿이 있고, 바삭 다시 초콜릿.
근데 얘도 캐러멜 같은 게 있어서 싫은데 얘는 그런 느낌이 아니야?
아니야.
오,
킨더조이라니까? 킨더조이.
찐득한 그런 게 없구나. 자,
킨더조이도 그렇게 찐득하진 않잖아. 그냥 딱 킨더조이 맛인데?
약간 어디에 손을 들어줄지 조금 예상은 갑니다. <laughs> 과연
이거? 근데 이것도 맛있어.
최후의 승자는? 저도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소리는 되게 듣기 좋다. 아삭. 과연. 자, 이제 선택의 시간. 두구두구두구두구. 5, 4, 3, 2, 1. 마음에 드는 걸 들어보세요. 지호의 선택!
<laughs>
오, 역시 이거였습니다. 오늘의 우승자는 붐붐인가?
봉봉이?
쿵쿵인가? 붐붐이네, 붐붐이. 뿜어 달콤한 헤이즐넛 크림이 들어간 붐붐이. 붐붐이 맞나? 이름이 잘라져서.
엄마 소리가 좋다고 해서 이거 소리 들려줄게. 소리.
A
해.
ASMR 보자. ASMR까지. 안녕.
안녕.
<laughs> 소감이 어땠나요?
맛있었습니다.
아, 맛있었다.